예, 오늘 크로스 챔버 정기 연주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농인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대설 전도사입니다. 얼마 전에 농인부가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여러분과 함께 수어로 인사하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먼저 한국 수어로 사랑합니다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오, 우리 많이 알아요. 예, 사랑합니다가 이렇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예, 여기가 사람의 머리고 이제 손바닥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줍니다. 그러면 캄보디아 수어로 사랑합니다는 어떻게 할까요? 예, 캄보디아 수어로 사랑합니다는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안아줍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서로서로 캄보디아 수어로 인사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너무나 따뜻하고 아름다운 수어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요즘 농인부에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3요소가 국민, 영토, 주권이죠. 이것을 하나님 나라에 적용하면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누굴까요? 예, 예수를 믿는 우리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누가 갖고 있을까요? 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토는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내가 와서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안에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도래하는 눈으로 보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집니다. 이 아직과 이미 사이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하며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 나라의 주권, 하나님 나라의 교육, 경제 이렇게 시리즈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장 잘 보여주는 본문은 이사야 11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그 위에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머물면 그분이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공의와 정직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이냐 하면 6절에서 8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평화입니다. 양육 강식의 법칙이 무너지고 먹이 사슬이 다 깨집니다. 흉악한 짐승이 자기의 본성을 잃어버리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습니다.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이끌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6절에서 7절 이 두 절 사이에 함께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혹시 안 세셨어요? 예, 지금 세고 계세요. 손 몇 번 나올까요? 5번, 5번 나옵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따로가 아닌 함께입니다. 서로 다르지만 함께하는 곳, 악한 자와 약한 자와 강한 자가 함께하는 곳입니다. 함께와 붙어있는 그 동사를 보면 함께 살며 누우며 있으며 먹으며 엎드리며입니다. 자기의 본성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살 수 있고 함께 먹고 함께 엎드려 즐겁게 놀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장난하는 것, 함께 놀며 기뻐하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기쁨입니다. 저는 농인부에서 이 하나님 나라를 봅니다. 청각장애인의 범주를 세부적으로 보면 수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농인이 있고 듣지 못하지만 일반인 학교를 다녀서 문장을 잘하지만 수어는 잘 못하는, 그래서 입모양을 보고 말을 알아듣는 구화인이 있습니다. 또 농인이지만 배움이 부족해서 수어도 못하고 문장도 못하는 그런 소위 무학인이라고 불리는 농인들이 있습니다. 저희 농인부 안에는 농인, 구화인, 무학인, 수어를 잘하는 통역사, 수어를 잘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한 일반인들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하는데 의사소통이 어떨까요?
예, 쉽지 않습니다. 그냥 대충 이해하고 넘어갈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희가 함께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행사를 하고 함께 웃고 함께 먹습니다. 어느 날 식당에서 막 이렇게 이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하나님 나라구나. 하나님 나라구나. 서로 다른데 함께하는 것, 서로의 언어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 눈높이를 맞추고 애쓰는 그런 농인부에서 저는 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합니다. 크로스 챔버 팀에 여러 가지 다양한 악기가 있습니다. 악기가 다양한 만큼 얼마나 많은 의견과 생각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양함을 서로에게 맞추고 조율하여 아름다운 소리를 냅니다. 크로스 챔버 팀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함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크로스 챔버 오케스트라 팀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사야는 이어서 말합니다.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나 평화롭고 모든 사람이 함께하는 기쁨의 나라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해도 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곳입니다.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가, 그 근본 원인에 대해 이사야는 이는 이라고 말을 시작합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할 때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알 때, 모든 사람의 형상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내려놓을 수 있고 눈높이를 낮추고 어깨를 마주하며 함께하는 평화의 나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 여러분이 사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하게 임하길, 평화와 함께하는 기쁨이 충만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호세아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했다라고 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충만하여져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